공부방에 좀 없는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사러 왔어요 이게 요 그레이드 1, 2, 3, 4가 다 다릅니다 이거는 그레이드 2 써있고 그레이드 3요 선생님이 필요한게 이게 필요하다 그러거든요 이걸로 사기로 했습니다. 여기 한 칸이 더 있더라고요. 저번에 배드민턴 사준 게요 다 망가졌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가격 더 나가는 걸로 살게요. 많이 샀습니다. 다합쳐갖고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견적은 지금 일단 3,500배에서 나왔습니다. 네. 음. <laughs> 한번. 지금요. 앞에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안쪽에 시멘트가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위장을 해야 됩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도 지금 <laughs> 그리고요 여기 창문을 붙이면 너무 비싸집니다. 그래서 블라인드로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 너무 더워서 블라인드가 나아요. 오늘은 4월 15일이고요 로즈 생일이라고 합니다 근데 아무도 챙겨주는 사람이 없다고 하네요 후원도 없고 아주 조촐하게 생일파티를 지금 해줄까 생각 중입니다 여기도 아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오늘 생일인데요. 아무도 안 챙겨준다 그래서 지금 왔어요. 와우, 와우. 지금 아이들이 좋아하는 이것도 같이 사줬습니다. 지금 엄마한테 천페소 줬는데. 아니, 지금. 아, 원케이 지금 로즈. 아. 파카타무라 원케이. 파베테야, 파베테이나. 바온바온 아, 바온 아, 아. 어. 여기는 진짜로 아기 아이들이 많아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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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Hati hati. Hati. Dapat to. Tawagin ah, ah, na lang yung uh, bahagan. Kami nang buhay na, lang na lang yun. O, Painumin mo rin siya, be. Painumin mo. Painumin mo, Barbie. Let's um, <laughs> go lang. Let's go lang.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목소리> <오> 이게... <laughs> <오> <웃음> <웃음> 이게 뚫려서 시원하긴 합니다. 어 시원하긴 한데 지금, 이렇게 네, 하라고. 나사, 나사, 원케원케 원케 지금 나사. 빠뜩이 바온, 다우야 바온. 여수클 반바온? 이게 네, 요리하라고 줬는데, 얘가 지금 본인이. <놀라> 보니...

우리 이사다리 이마 사미다아시사미다 와, 그냥 입구에서 <laughs> 와... 지금 와. 와, 지금 생일인데 진짜 안 챙겨주네. 지금 제가 그나마 이거 챙겨서. 이 정도 한 거거든요. 네. 와 진짜 가족들이 안 챙겨줍니다. 원키 음. 지금 세 번. 나상 마음, 마음, 마음. 생일인데생분위기도안나요잠만요 생일 그래도 뭐... 음성 네, 첫가지줬으니까이 네. 음. 네. 이렇게 안 챙겨주는 집도 처음 봤네